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번 영상은 저출산의 원인은 한남들이 여염하기 때문이야 라는 영상에 댓글 리뷰를 해보겠습니다. 며칠 전에 네이트판에 저출산 원인과 관련되어 가지고 의견을 나누는 그런 글이 올라왔습니다. 여기는 요초죠. 대표적인 문제로 꼽을 수 있는 아래의 이유 외에 또 다른 이유들이 궁금하다고 합니다. 이제 이분이 쓴 글은 과도한 경쟁으로 인한 결혼 출산 기피, 여성 교육 확대로 경제활동 참여 증가, 사교육비 부담 증가, 근로여건 악화, 주택 문제, 요거 빼고 다른 거가 뭐냐 의견을 물어보는데 댓글이 가관입니다. 베플 제일 많이 받은 게 시댁 우선 문화와 OECD 꼴찌를 자랑하는 우리나라 남자들의 가사노동 시간, 이게 1등 했어요. 야, 요즘 젊은 여자들이 <laughs> 뭐 시댁 우선 문화? 그거를 용인해 주나요? 시월드 시월드 하면서 참 말도 안 되는 이야기고, OECD 꼴찌를 자랑하는 우리나라 남자들의 가사노동 시간. 얼핏 보면 이게 이자 말이 맞을 수도 있지만 사람의 시간이라는 건 한정이 되어 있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OECD 중에서 근무 시간이 2위입니다. 멕시코 다음으로 길어요. 옆나라 일본 같은 경우는 1607시간, 한국 같은 경우는 1915시간이에요. 그런데 실제로는 이것보다 더 많을 거라고들 이야기합니다. 통계상 자료보다. 반면 한국 여자들 같은 경우는 OECD 국가 중에서 11년째 꼴찌 일하는 여성지수. 이거 올해 3월달 기사입니다. 이거는 이제 전체죠. 그리고 이제 결혼한 부부, 맞벌이, 외벌이, 그리고 맞벌이 중에서도 이제 둘 다 전일이냐, 한 사람은 전일제 플러스 시간제냐라는 이런 걸 나누었을 때도 OECD 기준으로 봤을 때 한국 여자들이 시간제 이런 알바를 별로 안 해요. 맞벌이 비율도 낮아요. 그러니까 알바라든지 집에서 할 수 있는 부업을 통해 가지고 그래도 집에 살림의 보탬이 되려고 노력하는 비율이 외국 여자들에 비해서 낮아요. 그리고 남자들이 가사노동에 많이 참여하지 못하는 이유 중에 근본적인 이유가 뭐냐면 노동시간도 있지만 기본적으로 맞벌이라고 하더라도 집을 구하게 되면 아내 통근이 편한 곳으로 집을 구합니다. 왜? 양육 때문에. 자, 이게 서울시에서 조사했었던 건데요. 지금 이제 아내 같은 경우는 보면 이제 24.3, 현재 살고 있는 동네, 그러면 같은 구 같은 동이에요. 뭐 예를 들어서 강남구 대치동에 살고 있는데 직장이 대치동인 거예요. 그 다음으로 많은 비율이 뭐냐? 43.72.
현재 살고 있는 구내 다른 동, 만약에 그런 거죠. 집은 대치동인데 뭐 직장은 역삼동, 청담동 요런 거예요. 멀지가 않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상 같은 구에 있는 케이스만 합치더라도 68%입니다. 68%. 자, 반면 서울에 거주하는 맞벌이 부부들의 남자들 같은 경우는 어떻냐? 지금 현재 살고 있는 다른 동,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35.0이 이 케이스거든요. 이 케이스 같은 경우는 아까 방금 말한 뭐 대치동에 살고 있는데 뭐 역삼동, 청담동에 회사가 있다. 이 비율이 35.0이고, 그리고 같은 구, 같은 동, 그러니까 대치동에 살고 대치동이 직장인 비율은 고작 6.3밖에 안 됩니다. 자, 여자는 몇 퍼센트였어요? 24.3. 그리고 같은 구인 경우는 여자가 더 높죠. 43.7. 남자는 35.0이에요. 그리고 가장 많은 비율은 다른 구예요. 다른 구. 뭐 강남에 살더라도 여의도 출근하고 광화문 출근하고 그런 거죠. 그리고 심지어 여자들 같은 경우는 다른 시도로 넘어가는 경우가 2.5밖에 없지만 남자는 6.0입니다. 당연히 남자가 출퇴근 시간이 기니까 특히 서울 같은 경우는 조금만 움직여도 뭐 기본 1시간이 기본이잖아요. 조금만 움직여도. 그런 걸 감안하면서 남자가 가사노동을 많이 안 한다. 그렇게 이야기해야죠. 그거를 감안해야지. 더군다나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맞벌이 비율이 낮아요. 전업주부도 전업주부임에도 남자가 퇴근한 이후에 육아에 참여해라, 노동에 참여해라, 집안일 해라 그러는 거잖아요. 정신 못 차렸습니다. 정신 못 차렸고. 다음 베플 볼게요. 여기부터 보면 되겠네요. 시댁에서 지랄하고 한국인 남편들은 가사일 시간 평균 바닥이고 애 키우면 맘충 소리 들을까봐 눈치 봐야 하고 그나마 자기 자식도 애새끼라고 노키즈존 깔렸고 사회에서 민폐 취급을 당한다. 이거 같은 경우는요, 82년 김지영 세대 이후부터 나온 거예요. 맘충이라든가 노키즈존이라든가. 이게 괜히 나왔겠습니까? 깽판을 쳐서 생긴 거예요. 아이 수로 따지면 과거가 훨씬 아이가 많죠. 그럼에도 문제가 없었어요. 뭐 맘충이니 노키즈존 이런 거 없었는데 왜 82년 김지영 세대가 등장한 이후 이런 일들이 발생하겠습니까? 저는 원인은 아이를 키우는 엄마들의 잘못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맘충들이 얼마나 또 자영업자들한테 갑질을 많이 했어요. 그리고 다음 베플. 한국 여성 인권이 너무 낮아서 그렇다. 123개나 받았네요. 싫어요 26개. 위에도 129개, 137개 이렇게 받았는데, 아니 대한민국의 여성 인권이 지금 역대로 제일 좋잖아요. 우리나라 역사로 본다면. 그런데 출산율은 가장 낮잖아요. 0.7. 오히려 여성 인권이 낮았을 때가 훨씬 출산율이 높았죠.
그러니까 이게 저출산하고는 오히려 반대로 간다니까. 여성 인권이 높아지면 높아질수록 출산율은 떨어지고 있는 거예요. 이분 말씀대로 만약에 여성 인권을 더 높여준다면 대한민국의 합계 출산율은 진짜 0.5 깨고 뭐 0.3, 0.1까지도 찍을 수도 있어요. 전혀 이거는 어떻게 본다면 인과관계에 대해서 말도 안 되는 주장을 하는 거죠. 그리고 또 다른 글 중에서 이거는 100%는 아닌데 또 재밌는 글 몇 개 좀 가져왔습니다. 좋아요 17개, 싫어요 1개 받은 건데, 여자들 입장에서는 결혼하고 싶은 남자가 없는 것부터 생각해야 한다. 성능 좋은 퐁퐁이 구하기가 힘들다. 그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그 다음은 키 작고 못생기고 거기도 작은데 세계에서 제일 몸값이 높은 한국 남성 때문이지 뭐. 내가 비용 내고 시간 써가며 그 왁구들이랑 데이트하고 쉑 하면 너무 수지타산이 안 맞지. 이거 한국 여자 특징 아니에요? 한국 여자 키 작고 못생겼고 글로벌로 봤을 때 뭐 그나마 요즘은 성형을 많이 하니까 좀 업그레이드는 많이 됐지만 거기 작은데 여자들 가슴 작잖아요, 우리나라 여자들. 그리고 세계에서 제일 몸값이 높은 이거 한국 여자 아니에요? 한국 남자들이 뭐 말도 안 되는 몸값을 요구하나요? <laughs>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laughs> 한국 여자들 특징을 적어놓고 이게 저출산의 원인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런 말도 안 되는 멍멍이 글에 좋아요 13개가 찍혔습니다. 싫어요 빵. 걱정입니다. 걱정이야. 언제 정신 좀 차리려고 합니까? 한국의 저출산 문제는 당분간 해결되기는 힘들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또 한번 들었습니다. 댓글 보겠습니다. 외국 여자는 인생의 동반자를 구하고 한국 여자는 아빠의 대를 이어 자신의 노후를 책임질 젊은 아빠를 구한다. 그래서 결론은 한국 여자랑 결혼하느니 혼자 살거나 국제 결혼하는 게 정답입니다. 라고 글을 올려주셨습니다. 좋은 의견 감사합니다. 그리고 다음 댓글은 암만 돈 뿌리기를 해봤자 혼인부터가 불가능하다. 마이너스 통장 쳐들고 와서 사랑은 없고 무책임한 지 인생 책임져 주길 바라기만 하고 그런 여자를 결혼할 이유가 없고 결혼할 이유가 없으니 당연히 출산율도 안 오르는 것이다. 그런데 미디어는 그 앞에 원인들을 전혀 안 보고 출산율에만 시선을 줘버린다라고 하셨습니다. 그렇죠. 지금 뭐 혼인을 해야 출산을 하는데 지금 혼인 자체를 꺼려 하잖아요. 그리고 이 문제의 근본적인 원인은 한녀예요, 한녀. 한국 여자. 이걸 무시하는 한 저출산은 이어진다는 것에 대해서 저는 100% 확신합니다. 절대 해결 안 돼요. 일시적인 반등은 있을 수는 있겠지만 뭐 1.0 이상으로 회복하고 이런 일은 근본적인 문제의 해결 없이는 저는 불가능하다고 생각되고, 이번에 저출산 고령화위원회가 최근에 열렸어요. 이제 여기서 내년부터 아마 인센티브를 가감하게 좀 크게 돈 쪽으로 지원을 해주려고 합니다. 그런 부분도 있고, 이번에 새롭게 논의된 게 다른 분들도 좀 리뷰를 해달라고 하셨는데 PACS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이게 뭐냐 하면 프랑스 시민연대 계약이라는 일종의 결혼은 아닌데 동거인데 등록 동거혼이라고 있습니다. 이 아이디어가 지금 제시가 되었대요. 이거를 뭐 도입을 할지 안 할지까지는 아직 정해지지는 않은 것 같은데 일단 검토를 하는데, 실제로 이거를 도입하는 게 괜찮다라고 주장하시는 네티즌들도 계세요. 제 영상에도 그런 댓글을 꾸준하게 달아주시는 분이 있거든요. 지금 프랑스 같은 경우 2020년 기준으로 했을 때 등록 동거혼이 17만 건, 혼인신고한 거는 14만, 15만 4천 건. 그러면 등록 동거혼 팍스가 더 많은 거예요. 그러면 이 팍스는 뭐냐? 일단은 미혼인 성인 2명, 동성간에도 프랑스는 허용한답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만약에 하게 되면 동성간 허용을 안 하는 거로 지금 이야기가 되고 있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는 그냥 관할청에 신고만 하면 가족으로 인정합니다. 그래서 각종 뭐 세금이라든가 복지라든가 이런 혜택은 받고 대신 재산은 각자 관리합니다. 그리고 동거혼의 해소는 한쪽만 신청해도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결혼 같은 경우는 되게 그게 복잡하잖아요. 협의 이혼 안 되면 또 재판해야 되고 그런 부분인데, PACS 제도 같은 경우는 한쪽이 그냥 신청만 해도 끝이에요. 그리고 재산 분할 등 없습니다. 재산 분할 없고. 그런데 만약에 헤어진 뒤에 아이를 기르는 사람에게 상대방에게 양육비를 청구할 수는 있다고 합니다. 요렇게 되어 있고, 일단은 구체적인 안이 나오지 않아 가지고 뭐 내용은 봐야 알겠습니다만은, 만약에 프랑스처럼 각자 재산을 관리하고 그리고 해지 요청을 해가지고 빠이빠이 됐을 때 남자가 재산 도축을 안 당한다면 고려해볼 만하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물론 우리 사회에서 이거를 받아들이기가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지금은 뭐 이것저것 따질 상황은 아니니까 검토해 볼 만은 하다고 생각하지만, 나거왕 나라 자체가 거대인 한녀가 프랑스처럼 할까? 혹시 여기에 함정이 있지 않을까? 설령 이렇게 그냥 만약에 뭐 동거하다가 등록 동거를 하다가 만약에 빠이빠이 했는데 갑자기 여자가 막 재판을 걸어가지고 남자의 재산을 도축하는 그런 일이 있는 건 아닐까? 좀 그런 우려가 됩니다. 그래서 이거는 정확하게 한번 나와봐야 될 것 같고, 아마 이거 같은 경우는 아마 민법 개정사안일 거예요. 그래서 아마 국회에서도 논의되고 또 아마 여성계들도 아마 이거에 대해서 바로 오케이 할까요?
여성계들이 쉽게 오케이 안 할 것 같긴 하거든요. 왜? 여자들 입장에서는 결혼했을 때 한몫 챙길 수 있는데 그 메리트가 없어지는 거거든요. 여성계들이 가만히 있을까? 하여튼 모르겠습니다. 하여튼 뭐 이런 안들이 지금 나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